안녕하십니까? 사도행전 강해 쉰아홉 번째 시간, 나를 희생할 때 하나됨을 이룰 수 있습니다. 나를 희생할 때 하나됨을 이룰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오 절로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이십삼 절부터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바울의 사역으로 복음이 전해지고 복음의 능력으로 이방인과 유대인, 종과 주인, 전통에 매여 있는 자들과 예수를 주로 받아들인 자들의 벽이 허물어지게 되었습니다. 복음은 우리 사이의 벽을 허물고 그리스도의 피로 서로를 가깝게 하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하나됨을 이룰 수 있고 예수님이 주신 하나됨의 능력을 지킬 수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간증을 나눌 때 하나됨을 이룰 수 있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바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와 장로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증거했습니다. 이방인에게 성령이 내린 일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 그리고 순간순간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길과 그의 앞길을 항상 예비하시고 동역자를 보내주신 하나님을 이야기했습니다. 특별히 이방인에게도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졌는데 이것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교회가 다르지 않으며 하나님께서 그들도 자기 백성 삼으신 것을 힘있게 증거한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해서 예루살렘 지도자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방인들도 그들과 같은 하나님의 지체임을 인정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함께하신 은혜를 나눌 때 막힌 담은 허물어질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교훈만 나누고 경험만 나누고 지식만 나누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바리새인들이 나눈 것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나눈 것과 예수님을 만난 자들이 나눈 것은 간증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내린 하나님의 은혜를 혼자만 가지고 있지 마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함께 나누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 안에 막힌 담이 무너지고 다시 한 번 더 초대교회의 부흥이 저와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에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오해가 풀릴 때 하나됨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는 말을 그들이 들었도다. 살아가다 보면 상대방이 나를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육체의 한계를 가진 존재로서 하나님처럼 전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공동체에 오해가 생겨나면 하나됨이 깨어지고 분리가 일어납니다. 바울과 유대인들의 관계가 그랬습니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많은 유대인들이 바울이 하지도 않은 말을 했다고 하며 그를 오해했습니다. 이로 인해 예루살렘 지도자들은 오해를 풀기 위해 바울에게 율법을 지키는 모본을 보여주기를 원한 것입니다. 지금도 오해 때문에 화평이 깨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속단하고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사람에 대해 먼저 오해하고 공격하려는 태도를 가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가지고 있는 오해를 풀기 위해 내가 먼저 노력하고 자신의 연약함도 함께 인정해 갈 때 오해는 사라지고 다시 교회의 연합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교회, 성령이 함께하는 교회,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을 위해 항상 들을 때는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고 경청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말할 때는 나 역시 상대방에게 친절을 다해 이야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나를 희생할 때 하나됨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바울이 모세의 율법을 부정했다는 것은 악의에 찬 거짓 사실이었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율법을 부정하지 않았고 로마서에서는 신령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다만 사람이 율법 자체에 얽매여서 의롭게 되려는 행위를 배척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 사이에서는 바울의 율법에 대한 오해가 여전히 있었습니다. 그 오해를 풀고자 유대인 중 서원한 네 사람에 대한 정결케 하는 희생제물에 대한 비용을 대신 지불하게 한 것입니다. 결례 기간이 끝나고 머리를 깎고 희생제물을 드리는 비용을 지불하는 것은 민수기 육 장에 나와 있는 대로 행하여졌습니다. 각각의 사람들이 번제물로 일 년 된 수양 하나, 속죄물로는 일 년 된 암양 하나, 화목제로 또 수양 하나, 그 외에 무교병 과자 등을 드리는 것은 결코 적지 않은 비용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난한 서원자를 위하여 비용을 대신 부담하는 것은 매우 경건한 행위로 여겨지고 있었고 율법을 온전히 지키는 것으로 간주되고 있었습니다. 바울에게 이 전통을 따르게 한 것입니다. 바울이 자신도 결례를 행하고 서원한 자들을 위한 비용까지 지불하는 것은 시간과 에너지와 물질이 소비되는 것이었지만 바울은 기꺼이 감당했습니다. 그를 오해하고 비방하는 유대인들을 얻고 구원하고자 더 수고하고 애쓴 것입니다. 오해를 푸는 것은 수고롭고 힘든 일이지만 나를 희생하는 것을 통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있다면 나를 희생하고 나누는 일을 통해 먼저 희생하여 피 흘리신 예수님의 방법대로 하나됨을 이루는 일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하나됨을 이루고 지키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나눌 때 하나 될 수 있습니다. 오해를 풀어갈 때 하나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희생할 때 하나됨을 이루고 지킬 수 있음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학생, 청년, 어린이들을 위해서, 성경학교를 위해서, 침례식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나누는 간증이 풍성할 때, 오해가 있지 않도록 친절히 듣고 말할 때, 나를 먼저 희생할 때 하나됨을 이루고 지킬 수 있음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